화이팅! 엄마가 말하면 네가 답하고 그 뒤에 내가 캡틴 큐 이렇게 할게. 알지? 딸, 긴장하지 말고 지금처럼 했던 것처럼 잘해봐. 김채영 화이팅! 화이팅! 캡틴 큐!
Toxic 파고들어 내 맘을 어지럽게 해. 난 다시 빠져들어 아무것도 할 수 없게 돼. 다른 얘기들은 모조리 다 불태워줘. 겁도 없이 달려가는 날 막지 말아줘. 쓸데없이 떠다니는 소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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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모두 괜찮을 거라고 그렇게 말해봐. 괜찮을 거라고 그렇게 말해봐.
내 딸 채영이 오디션 점수는 95점. 저렇게 춤을 추니까 제가 TV에서 그냥 아이돌을 보는 것 같이 잘했던 것 같아요. <laughs> 너무 잘했어요.